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요 리틀 월드가 업데이트 됐다고 해서 한번 왔는데 리틀 월드가 업데이트돼서 보석이 나왔거든요. 보석이. 일단 상자부터. 오케이. 음 일단은 보스나 잡으러 갈까? 음 이거 안해. 어? 좋아. 어? 여기 새로운, 새로운 월드인가? 어디지 여기? 근데? 아, 여기 나오면 되는구나. 좀 새로 보는 데다. 어, 좀 진짜 새로 본, 오, 진짜 새로운 월드. 어, 저, 이게 보석이 나와가지고 이제 보석이 나왔거든요, 여기. 근데 이 보석으로 뭘 할 수 있지? 근데 여러분 이 보석으로 뭘 할 수 있어요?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아, 제발 댓글로 좀 알려줘. 아, 아, 진짜. 근데 진짜, 뭐? 근데 이 보석이 진짜 무슨 용도지? 보석 안 알려주면, 보석 안 알려준다. 보석 안 알려. 근데 보석은 어디 돈 쓸 땐가? 아, 보석은 진짜 좋은 데가, 어? 보석 근데 실제로 보석 있으면 좋겠다. 근데 실제로 여러분 이런 벌레가 있나요? 이런 끔찍한 벌레는 실제로 없을 것 같은데. 일단, 일단 과일을 엄청 많이 먹고 뭐 상자 이런 거 없나? 보물 상자? 다 먹어버려. 어, 우와, 뛰어! 아유, 아이고. 좋아, 드래곤도 아주 멋지고. 근데 이 드래곤 와이번 아니야? 이, 어, 바나나, 바나나, 바나나 먹고. 오, 여기 아주 많아. 보석 하나 더 먹고. 보석 파티. 근데 보석만 되면 뭐 하는 거지? 근데 여러분들 보석만 되면 뭐 하는 거예요? 보석이 아주 많구만. 뭐, 다 먹어. 좋아. 어, 저기 상자. 좋아. 이거, 이거 먹고 레벨업 좀 해야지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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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어, 드래곤 레벨업, 오케이. 한번 펫도 이제 좀. 좋아. 이제 펫도 티라노사우루스 바꿀까? 다시.
좋아. 근데 펫, 근데 이 리틀월드는 정말 좋은 게임. 어? 오, 지났다! 오케이. 아주 멋져졌어. 근데 이거 진짜 벌레 맞아? 이건 벌레가 아니라 모기도 아니라 이게 무슨 벌레냐 이게? 좀 무슨 벌레지 대체? 일단은 좋아. 다 먹어. 그냥 계속 펫 드래곤으로 하자. 좋아, 오케이. 드래곤 레벨 십. 아, 십일. 다 먹어버려. 음, 옴냠냠냠. 오, 여긴 통으로 다 먹네. 보석을. 자, 상자를 아주 그냥 먹어버릴 거야, 내가 아주. 좋아. 아, 여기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도 있던데. 음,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는 그냥 안 할래. 뭐지? 사과이. 에이, 몰라. 좋아, 먹어버려. 좋아. 어? 잠깐만, 나 보석이 왜 이렇게 많이 열렸냐? 뭐지? 오, 근데 여기 사람이 이제 없네. 좋아, 먹어, 그냥. 앞으로는 로블록스 입양세 말고 새로운 게임을 좀 해봐야겠네. 레벨 십이. 아, 드래곤도 때리네. 좋아. 확, 예, 야. 좋아. 좋아. 때려, 때려. 좋아. 이제. 아, 뭐야, 교. 좋아. 어디 한번. 어, 어디 한번 보스 좀 잡으러 가볼까? 개구리 보스. 개구리 보스는 흔한 보스인데, 뭐 그냥, 음, 나, 나한테는 들, 어? 상자랑 보스라. 그냥 상자? 그냥 보스 하자. 개구리 녀석 어딨어? 에? 아, 아직 안 나타났구나. 그럼 나는 다시 돌아가야지. 좋아. 저 보스 상자 너 딱대 기다리고 있어. 근데 여기는 벌레는 날지가 못하네. 아, 날았으면 좋겠는데. 근데 날으면 좀 조종하기가 어려울 거야. 오, 뭐야? 아, 날 수 있는 줄 알았네. 진짜 왜 난 못 나냐? 좋아, 위에, 위에 올라가서 때리기 공격. 어? 야, 야. 좋아.
저 한 단계만 지나면 새로운 벌레를 진화한다. 아, 제가 여기서 지금 목표가 사마귀가 여기 있거든요. 사마귀. 근데 사마귀는 진짜 한 백칠 레벨 돼야 돼요. 돼야죠. 선 넘네, 리얼. 그냥 손질로 해볼까? 아, 싫어. 손질하면 엄마한테 혼나. 좋아. 아, 근데 언제 다, 언제 다. 근데, 아, 이, 내가 이 상자를 먹을수록 얘 레벨이 진화하네. 와. 역시 리틀월드 아주 좋은 게임이야. 입양에서만큼은 아니지만. 다, 그냥 다 먹어. 좋아, 먹어버려, 그냥. 상자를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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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오케이, 드래곤 레벨 십사. 좋아. 와, 야, 근데 여기 벌레 좀 징그럽긴 해. 근데 일단은 몰라. 얘 그냥 계속 부셔. 부셔, 부셔, 부셔. 좋아. 거의 다 부셨어. 어? 근데 새로운 벌레는 무슨 벌레일까? 얘는 무슨 방울벌레, 얘는 무슨 이상한 벌레야. 뭐야, 얘 나방이야? 방울벌레인가? 방울벌레 절대 이렇게 안 생긴 것 같은데. 방울벌레에서도 이런 애가 모기인가? 얘 하긴 모기는 여기 주둥이에 달렸어. 이거. 좋아, 거의 다 부셨어. 오케이. 좋아, 이제 다른, 이제 저 개구리 보스 너 딱대. 개구리 녀석. 어? 메가 상자? 아, 골든 상자? 좋아. 보스는 언제나 잡을 수 있는데 저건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어. 가자. 아, 사람들이 먼저 부시고 있었네. 아, 너무하네. 어? 뭐지? 에이, 몰라. 응, 안 해. 좋아. 아, 뭐야, 별로 못, 어잉? 좋아, 일단은 개구리 보스도 잡아버릴까? 개구리 보스 딱대. 응? 아니, 깜짝이야! 어, 점프! 와, 겨우겨우, 에? 뭐야? 개구리 얘 왜 이렇게 여자 개구리야? 으악! 좋아. 아! 좋아, 그럼, 자, 아무튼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.